안녕하세요. 스포츠의 모든 순간을 함께 달려볼 레츠고 스포츠타임의 나현지입니다. 오늘도 재미는 쏙쏙 또 핵심은 톡톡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레츠고 스포츠타임의 문을 활짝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살펴볼 내용부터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엘피지에이 개막전부터 공격적인 플레이로 눈도장을 찍은 황유민 선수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무대로의 새로운 돌격대장 탄생을 알렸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노련한 경기 운영으로 하루 만에 삼 타를 줄인 양희영 선수가요. 리더보드를 상단으로 치고 올라오며 시즌 첫 승을 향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요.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절정의 샷 감각을 유지하고 있는 김시우 선수가요. 첫날부터 포언더파를 몰아치며 또 한 번 우승의 경쟁에 가세를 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탈락의 아픔 속에서도 감사일기를 쓰면서 이 마음을 다잡은 방신실 선수가요. 국내 삼 승과 미 메이저 대회 도전이라는 원대한 목표를 공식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은요. 강정호가 에프에이 시장의 차가운 현실을 언급하면서 이 베테랑 손아섭에게 한화의 제안을 수용할 것을 조언하는 등 은퇴 기로에 선 스타를 향한 솔직한 견해를 밝혔다고 합니다. 마지막 소식은요. 음주사고 후 헝가리로 귀화한 방, 빙속스타 김민석이요. 빅토르 안과 린샤오쥔에 이어서 세 번째 타구 국기를 달고 동계올림픽 무대에 오른다는 소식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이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엘피지에이 투어 이천이십육 시즌 개막전이 열리고 있는 미국 플로리다주 올랜도 소식입니다. 이번 대회는요, 힐튼 그랜드 베케이션스 토너먼트 오브 챔피언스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를 꼽으라면 바로 이 선수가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한국에서 건너온 공포의 루키 황유민 선수입니다. 대회 첫날까지만 하더라도요, 사실 좀 분위기는 조용하기도 했습니다. 버디 두 개에 보기 한 개, 또 원 언더파로 무난하게 신고식을 마쳤는데요. 음, 역시 미국 무대는 좀 적응이 필요한가라는 생각이 들던 찰나에 황유민 선수는 이 라운드부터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이글 한 개와 버디 여섯 개를 몰아치면서요, 파이브 언더파 육십칠 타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건 이 라운드 전체 선수 중 두 번째로 좋은 성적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압권은요, 십팔 번 홀이었다고 합니다. 백십 야드 거리에서 친 세컨드 샷이 그린에 맞고 그대로 홀컵으로 빨려 들어가는 슬램덩크 이글을 선보인 건데요. 현지 갤러리들과 중계진의 탄성을 자아내기에 충분한 완벽한 샷이었습니다.
하지만 또 진정한 드라마는요, 오늘 열린 삼 라운드에서 펼쳐졌다고 하는데요. 현지 기상 조건이 그야말로 최악이었기 때문입니다. 영하에 가까운 추위와 또 눈을 제대로 뜨기 힘든 강풍이 코스를 덮치기도 했는데요. 황유민 선수도 초반 삼 번 홀에서 보기를 범하면서 주춤하기도 했지만요. 칠 번 홀 버디로 분위기를 반전시킨 다음에 십일 번과 십오 번 홀에서 차분하게 버디를 추가하면서 상위권 경쟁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런데요, 또 십칠 번 홀 이 파쓰리에서 정말 믿기지 않는 광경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맞바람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백삼십팔 야드라는 짧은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이 티샷이 우측으로 밀리면서 그린을 벗어난 건데요. 칩샷 역시 거리가 좀 남았습니다. 근데 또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고 하는데요. 어, 파퍼트를 시도를 했는데 홀컵 오른쪽을 살짝 비킨 공이 멈추지 않은 겁니다. 이 강풍이 공을 계속 밀어냈고요. 또 황유민 선수가 마크를 하러 급하게 달려갔음에도 불구하고 공은 야속하게 그린을 벗어나면서 러프까지 굴러가 버렸습니다. 이런 사태로 인해 경기위원들이 긴급 상의 끝에 경기 중단을 선언하는 초유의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비록 이 십칠 번 홀에서 더블 보기가 유력한 상황이긴 하지만 또 역설적으로 이번 대회를 통해 황유민이라는 이름 석자는 미국 팬들에게 확실히 각인이 된 것 같습니다. 슬램덩크 이글과 또 강풍에 굴러간 공이라는 극적인 장면의 주인공이 됐기 때문인데요. 더 놀라운 건 기록이라고 합니다. 황유민 선수는 이번 대회 내내 화끈한 장타를 뽐내고 있습니다. 오늘 측정한 드라이브 비거리가요, 무려 이백팔십육 야드라고 하는데요. 한국의 장타자 김아림 선수에 이어서 전체 이 위 기록이기도 합니다. 첫날에도 이백육십오 야드를 보내며 루키답지 않은 파워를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이 천재 황유민 선수는요, 두 개 홀을 남겨둔 상황에서 합계 이 팔 언더파로 리디아고와 함께 공동 삼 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인 넬리 코르다와는 다섯 개 차, 또 이 위 양희영 선수와는 이 타 차입니다. 십칠 번 홀의 불운이 뼈아프긴 하지만요, 아직 역전의 기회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마지막 날 이 예보를 보니깐요, 기온은 더 떨어지긴 하지만 다행히도 이 바람은 조금 더 잠잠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에서 보여줬던 그 돌격대장의 면모를 미국 개막전부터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황유민 선수. 과연 이 내일 최종 라운드에서는 넬리 코르다를 추격하면서 대역전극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전 세계 골프 팬들의 이목이 플로리다로 쏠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이슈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엘피지에이 개막전에서 이 황유민 선수만큼이나 무서운 기세를 보여주고 있는 또 한 명의 한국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베테랑의 품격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양희영 선수인데요. 대회 둘째 날이죠. 이 양희영 선수는 영리한 경기 운영으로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우승권에 바싹 다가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 플로리다주 올랜도 레이크노나 골프 앤 컨트리 클럽에서 펼쳐진 이 라운드에서는요. 양희영 선수의 활약 정말로 안정적이었다고 합니다. 버디 네 개와 보기 한 개를 묶어서 쓰리 언더파 육십구 타를 기록을 했는데요. 중간 합계 세븐 언더파 백삼십칠 타를 적어내면서 전날 이 공동 육 위에서 단독 선두를 위협하는 공동 삼 위까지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라운드 중반까지만 하더라도요, 이 양희영 선수의 기세는 그야말로 파죽지세였습니다. 한때 세븐 언더파로 리더보드 최상단에 이름을 올리면서 단독 선두로 치고 나가기도 했고요. 또 십일 번 홀 파파이브에서 기분 좋게 버디를 잡아낼 때까지만 하더라도 분위기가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비록 후반에 추가 타수를 줄이지 못하게 되면서 리디아고와 또 로티워드에게 한타차 공동 선두 자리를 내주긴 했지만요. 우승권 사정거리 안에서 완벽하게 전반전을 마친 겁니다. 양희영 선수에게 이번 대회는요, 의미가 또 남다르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 메이저 대회인 케이피엠지 여자 피지에이 챔피언십에서 감격의 우승을 차지했던 기억, 다들 기억나시나요? 이 당시에 그 우승으로 베테랑의 저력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만약 이번 개막전에서 이 정상에 서게 된다면 약 일 년 팔 개월 만에 엘피지에이 통산 칠 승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하게 됩니다. 특히나 이번 라운드에서는요, 한국 선수들의 집단 약진이 눈에 띄기도 합니다. 양희영 선수가 선두권을 이끌고 있는 가운데 디펜딩 챔피언 김아림 선수와 루키 황유민 선수가 나란히 식스 언더파 공동 오 위에 포진해 있습니다. 김아림 선수는요, 보기 없는 깔끔한 경기로 타이틀 방어에 불씨를 지피기도 했고요. 또 황유민 선수는 다섯 타를 줄이는 폭발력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개막전은요, 한 시즌의 향방을 결정하는 만큼 아주 중요한 무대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양희영 같은 베테랑이 중심을 잡아주고 또 황유민 같은 신예가 패기를 보여주고 있는 그림은요, 한국 골프 팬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즐거움이기도 한데요. 현재 이 세계 랭킹 일 위 지노 티띠꾼과 미국의 자존심 넬리 코르다가 공동 팔 위 그룹에서 무섭게 추격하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안정감이라면 양희영 선수의 통산 칠 승 소식 충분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세 번째 이슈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미국 태평양 건너 텔-, 캘리포니아주 샌디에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시즌 초반 한국 남자 골프의 자존심이죠. 이 김시우 선수의 기세가 그야말로 무시무시합니다. 시즌 세 번째 대회인 파머스 인슈어런스 오픈 첫날부터 김시우 선수 아주 기분 좋은 출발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김시우 선수는요, 대회 일 라운드 이글 한 개와 버디 다섯 개, 그리고 보기 세 개를 묶어서 포언더파 육십팔 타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순위는요, 일 젤러토리스, 애덤 스콧 같은 세계적인 선수들과 함께 공동 이십삼 위에 올라서 있는데요. 숫자로만 본다면 이십삼 위가 그렇게 높은 건가 싶으실 수도 있지만 내용을 뜯어본다면 완전히 얘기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이 대회는 조금 독특하게 운영되기도 합니다. 일, 이 라운드를 난도가 높은 남코스와 또 상대적으로 쉬운 북코스에서 번갈아가며 치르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김시우 선수가 첫날 경기를 치른 곳이 바로 그 악명 높은 남코스였다고 합니다. 실제로 첫날 리더보드 상단을 살펴본다면 상위 스물두 명 가운데 무려 스무 명이 북코스에서 경기를 한 선수들이었습니다. 난도가 훨씬 높은 이 남코스에서 네 타를 줄였다라는 건요, 사실상 북코스에서는 대여섯 타 이상을 줄인 것과 맞먹는 엄청난 성과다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은데요. 현재 이 공동 팔 위 그룹과는 단 두 타 차에 불과하기 때문에 남은 라운드에서 북코스로 넘어가게 된다면 이 폭발적인 순위 상승이 충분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 김시우 선수의 이런 활약 사실 예견되기도 했었는데요. 올해 시즌 초반 이 컨디션이 역대급인 모습입니다. 개막전인 소니 오픈에서 공동 십일 위로 예열을 마치기도 했고요. 바로 지난 대회였던 아메리카 익스프레스에서는 삼 라운드까지 단독 선두를 질주하면서 골프계를 깜짝 놀라게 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마지막 날 공동 육 위로 마무리하긴 했지만요. 샷 감각만큼은 지금 피지에이 투어 전체에서 가장 뜨겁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이번 일 라운드에서도 보여준 그 집중력이라면요. 이 김시우 선수 그토록 바라고 있는 피지에이 투어 통산 오 승, 이 고지 점령도 결코 꿈이 아닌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번 대회는 리브 골프에서 복귀해 화제를 모으고 있는 브룩스 켑카 선수가 남코스에서 일 오버파로 공동 백이 위까지 추락하게 되면서 고전을 한 것을 생각을 해본다면요. 이 김시우 선수의 포언더파 얼마나 값진 기록인지 훨씬 더 실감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베테랑 저스틴 로즈가요, 북코스에서 보기 없이 버디만 열 개를 잡으면서 십 언더파라는 괴물 같은 성적으로 선두에 나서 있긴 합니다. 하지만 아직 경기는요, 나흘이나 남아 있습니다. 까다로운 남코스를 잘 넘긴 이 김시우 선수가 이제 북코스에서 얼마나 타수를 몰아칠 수 있을지 이번 대회의 핵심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어서 마-, 다음 소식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 여자 골프의 아이콘이죠. 이 초장타자로 불리는 방신실 선수가요, 이제 데뷔 사 년차 진정한 전성기를 향해 기지개를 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 현재는요, 이 방신실 선수 태국 방콕에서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겨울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오 승이라는 화려한 전적을 안고 사 년차에 접어든 그녀의 행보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사실 이 방신실 선수의 커리어를 본다면 정말 흥미롭기도 합니다. 첫 해에 이 승으로 화려하게 데뷔를 했고요. 또 이 년 차에는 우승이 없긴 했지만 이 준우승만 세 번을 하면서 내실을 다졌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요, 드디어 삼 승을 몰아치면서 다승왕 타이틀까지 거머쥐기도 했습니다. 역대급 기록 제조기인 이 박민지 선수가 삼 년 차까지 삼 승을 기록했던 것과 비교를 해본다면요, 방신실 선수의 오 승이라는 수치 얼마나 대단한지 체감해보실 수 있을, 있을 텐데요. 물론 최근에는 또 아쉬운 소식이 있기도 했습니다. 미국 엘피지에이 투어 진출을 위한 관문인 큐시리즈에서 단 세 타 차이로 아쉽게 탈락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방신실 선수는요, 역시나 대인배였습니다. 탈락 확정 당일에도요, 감사일기를 쓰면서 실패가 아닌 성장의 기회로 삼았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미국 무대에 도전할 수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도 값진 배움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훌훌 털어버리는 모습에서 이 진정한 챔피언의 멘탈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지금 방신실 선수가 집중하고 있는 건요, 바로 장타완 탈환에 있다고 합니다. 또 디테일도 놓치지 않겠다라고 하는데요. 백칠십삼 센티미터의 큰 키를 활용한 폭발적인 엉덩이 회전으로 이미 국내 최고의 장타자로 공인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아깝게 놓친 비거리 일 위 자리를 되찾기 위해서 새로운 드라이버로 무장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작년 삼 승의 원동력이 됐던 하루 세네 시간의 지옥 퍼트 훈련을 올해도 이어가게 되면서요, 이 숏게임의 완성도를 극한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곧 이 방신실 선수의 이천이십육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이월 십일일이죠. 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는 엘이티 개막전, 또 피아이에프 사우디 레이디스 인터내셔널이 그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총상금 오백만 달러가 걸린 이 대회에서는요, 세계적인 선수들과 진검승부를 펼치게 되면서 국제 경쟁력을 점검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올해는 국내 투어 다승왕은 물론 본인이 그토록 염원하던 이 케이엘피지에이 메이저 대회 우승 뿐만 아니라 유에스 여자 오픈 같은 미국 메이저 대회 평정까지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실력만큼이나 이 마음씨도 메이저급입니다. 최근 경기 지역 최연소로 일억 원 이상 이 고액 기부자 모임인 아너 소사이어티에 가입했다라는 소식까지 들려오기도 했고요. 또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돌려줄 줄 아는 이 멋진 루키 출신 스타가요, 이천이십육 년 한국 여자 골프의 판도를 어떻게 뒤흔들지 벌써부터 이 가슴이 웅장해지는 것 같습니다.
방신실 선수의 시원시원한 드라이버샷처럼 올해 그녀의 행보도 거침이 없기를 진심으로 응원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다섯 번째 이슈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케이비오 리그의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에프에이 시장이 막바지로 치닫고 있죠. 이러한 가운데 유일하게 미계약 상태로 남은 선수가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안타 제조기 손아섭 선수인데요. 이월의 시작과 함께 야구계의 시선이 그에게 쏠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 메이저리거 출신인 강정호 선수가요, 본인의 채널을 통해서 아주 현실적이고도 진심 어린 조언을 남겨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강정호 선수는요, 현재 손아섭 선수가 처한 상황을 아주 냉정하게 짚어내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아쉽더라도 이 한화의 제안을 수용하고 일 년 계약이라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현재 손아섭 선수는요, 에프에이 C등급으로 타팀이 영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 보상금만 칠억 오천만 원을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삼십 대 후반이라는 나이와 또 수비력, 주력의 감소를 고려하고 있을 때 다른 구단은 선뜻 나서기 어려운 조건이기도 한데요. 게다가 한화에는 이미 강백호 선수가 합류하게 되면서 손아섭 선수의 입지가 좁아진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강정호 선수는요, 자존심은 상할 수 있긴 하지만 은퇴라고 말하는 순간 정말 끝이다 라면서 이 형으로서 묵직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일단 계약을 해야 경기에 뛸 기회다, 기회가라, 기회라도 생긴다라는 건데요. 시즌을 치르다 보면 누구나 부상을 당하거나 또 트레이드가 발생하는 등 틈이 생기기 마련인데 그때 손아섭은 아직 죽지 않았다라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재평가를 받으라는 실질적인 로드맵을 제시를 했습니다. 물론 또 칭찬과 격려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손아섭 선수는 평소 탄수화물과 콜라까지 절제할 정도로 자기관리가 철저한 선수로 유명하기도 한데요. 강정호 선수는 이런 손아섭의 루틴과 또 에너지가 한화의 젊은 선수들에게 엄청난 귀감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도 덧붙였습니다. 통산 최다 안타를 기록하고 있는 이 레전드답게요. 단순히 실력을 넘어서 팀의 리더로서 보여줄 수 있는 가치가요, 분명하다라는 겁니다. 재치 있는 농담도 곁들이기도 했는데요. 강정호 선수는 아섭이가 내 아카데미아 안 오고 필리핀에 간 게 가장 큰 미스다라며 이 너스레를 떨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농담 뒤에는요, 동생의 은퇴라는 벼랑 끝에 서지 않고 일 년이라도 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길 바라는 진심이 묻어있기도 했습니다. 벼랑 끝에 서지 않고 아, 현재 이 업계 소식에 따르면요, 손아섭 측과 또 한화 구단은 상당 부분 이견을 좁힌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사인 앤 트레이드보다는 한화 잔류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건데요. 과연 이 손아섭 선수가 강정호 선수의 조언처럼 자존심은 잠시 내려놓고 한화 이글스의 대권 도전에 힘을 보태는 극적인 합의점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오빠 보러와라는 문구가 다시 한번 그라운드에 울려 퍼질 수 있을지 팬들의 마음은 좀 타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마지막 이슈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동계올림픽 이 스케이트와 관련된 소식인데요. 오는 이월 칠일 개막하는 이천이십육 년 밀라노 코르티나 댐페초 동계올림픽 명단을 보다가 깜짝 놀라신 분들 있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빙속 괴물로 익숙했던 이 김민석 선수가요, 태극마크가 아니라 이 헝가리 삼색 국기를 달고 올림픽 무대에 서게 됐다는 소식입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죠. 이 아이오씨 공식 홈페이지에 따르면 김민석 선수, 이번 올림픽 헝가리 스피드스케이팅 국가대표팀 유일한 남자 선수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주 종목인 천오백 미터와 천 미터에 출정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한국 중장거리의 간판이었던 그가 도대체 왜 이런 선택을 하게 됐는지 그 과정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김민석 선수는요, 이천십팔 평창과 이천이십이 베이징 올림픽에서 이 회 연속 천오백 미터 동메달을 따낸 한국 빙상의 보물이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칠월이죠. 진천 선수촌 내에서 발생한 음주운전 사고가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놨습니다. 대한빙생경기연맹으로부터 자격정지 일 년 육 개월을 받기도 했고요. 또 이후 재판에서 벌금형이 확정되게 되면서 대한체육회 규정에 따라서 이 년간 국가대표 자격이 정지가 된 겁니다. 국내에서는 훈련할 링크장도 또 소속팀도 구할 수 없는 막막한 상황에 처하게 되자 결국에 김민수 선수는 귀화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이죠. 이 헝가리 빙상대표팀 내 한국인 지도자의 권유를 받아서 헝가리 국적을 취득한 건데요. 김민석 선수는요, 현지 인터뷰를 통해서 음주운전 과오를 깊이 반성하고 있다라면서도 선수로서 마지막 기회는 잡고 싶다라는 간절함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사실 한국 메달리스트의 귀화 사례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 러시아의 빅토르 안이죠. 안현수 선수와 중국의 린샤오진, 임효준에 이어서 김민석 선수가 세 번째 사례가 된 겁니다. 앞선 두 선수가 쇼트트랙이었던 반면에 스피드 스케이팅이라는 종목에서는 김민석 선수가 첫 사례이기 때문에 그 충격이 훨씬 더 큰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귀화 이후의 성적은 아직 의문부호가 붙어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 월드컵 시리즈에 헝가리 대표로 출전하긴 하지만 단 하나의 메달도 수확하지 못하면서 고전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이 공백기 동안에 떨어진 경기 감각을 올림픽 본선에서 얼마나 회복했을지가 관건이 될 텐데요. 한때 대한민국 빙상의 영웅이기도 했지만 한 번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헝가리 대표팀의 유일한 희망이 되어 돌아온 김민석 선수. 그를 바라보는 팬들의 시선은 여전히 차갑고 또 복잡하기도 합니다. 과연 그가 미날, 밀라노의 이 차가운 얼음 위에서 어떤 결과를 받아들이게 될지 이번 올림픽에서 가장 논란과 또 화제를 동시에 불어일으키는 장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여섯 가지 이슈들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포인트들, 또 관심 가질 만한 포인트들 또 쏙쏙 골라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레츠고 스포츠타임의 나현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